경기도 조용한 동네에 나타난 춤을 추는 귀신. 이번 이야기는 제가 어렸을 때 겪은 이야기입니다. 제가 국민학교 육 학년 정도 되었을 때였습니다. 저는 경기도에 살고 있지만 촌동네였습니다. 시간이 시간인 만큼 그때는 경기도 웬만한 지역이 발전되기 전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항상 학용품이나 신발 가방, 가정통신문 같은 걸 학교에 잘 두고 왔어요. 매번 그렇게 두고 오니 항상 혼이 났었습니다. 하루는 학교를 마치고 집에 와서 쉬고 있는데 어머니가 또 뭐를 안 가져왔다고 하시면서 화가 잔뜩 나셨습니다. 저에게 버럭 화를 내시면서 당장 가서 가져오라고 하셨죠. 그렇게 혼이 나고 터벅터벅 혼자 학교로 향했습니다. 당시 시간이 아홉 시에서 열 시 정도 되었습니다. 학교까지 가는 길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고 가는 길에는 공터, 동네 주차장 같은 것을 끼고 양쪽에 도로가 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다니는 길도 딱히 아니었고 간간이 차 한두 대 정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로등도 있었고 무섭다는 느낌 없이 혼자 걸어가기 시작해서 학교에 도착했죠. 학교 정문은 열려 있었습니다. 정문을 지나 학교 내부로 들어가는 문 앞에 가니 문 앞은 자물쇠로 이미 잠겨져 있었습니다. 아이고 큰일 났다 생각을 하고 어쩌지 고민을 하다 그냥 집으로 가서 이야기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집으로 발걸음을 돌리는데 뒤에서 어린 여자아이 목소리가
가지마, 가지마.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분명 뒤를 돌았는데 아무도 없었고 저는 정말 미친 듯이 뛰어 학교를 벗어났습니다. 가지마, 가지마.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음성입니다. 그 여섯 글자가 사람을 얼마나 무섭게 하던지 당시에는 잘못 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며 다시 집으로 향했습니다. 향하는 길에 그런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죠. 터벅터벅 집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올 때와는 조금 다르게 서늘한 기운이 가득한 겁니다.
돌아가는 길에 가로등이 있던 공터 건너편 길에 웬 여자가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진짜 놀랐는데 너무 선명하게 보였고 저에게 다가오거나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때까지만 해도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긴 머리에 춤을 추는 여자, 가로등 옆에서 혼자 빙글빙글 춤을 추는 여자, 양손을 흐느적거리며 춤을 추는 그 여자를 저는 그냥 지나쳤습니다. 앞으로 걸어가며 한 이십 미터 앞에 주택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니 그 여자가 가로등 옆에서 춤을 췄는데 키가 가로등이랑 비슷했습니다. 흐느적 흐느적. 저는 그 생각을 딱 들었던 그 순간 정말 등 뒤에 뭔가 느껴졌습니다. 뒤돌아볼 생각도 못하고 울며불며 집으로 향했습니다. 지금은 나이가 먹을 만큼 먹었습니다. 당시에 며칠을 그 길을 못 다녔습니다. 어디서 이야기하지도 못하고요. 그렇게 저는 중학교에 올라갔고 그 지역 인근 중학교를 갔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쯤 저랑 다른 국민학교를 나온 친구가 괴담이라면서 가로등 귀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흐느적 흐느적 가로등과 키가 똑같고 빙글빙글 돈다고, 마주치면 그 순간부터 내 주변을 빙글빙글 돌며 쫓아다닌다고. 저는 크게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린 시절의 무서운 이야기나 괴담 같은 건 보지도 듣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이야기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